일 분 뉴스입니다. 아르헨티나와 네덜란드의 맞대결. 결과는 이 대 이. 하지만 아르헨티나 승부차기는 정말 강력하네요. 결국 아르헨티나가 사 강에 진출하였습니다. 아르헨티나가 이긴다. 에, 육십구 퍼센트 유저분들이 투표해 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아르헨티나 승부예측 성공하신 유저분들 축하드립니다. 이번 경기 승부차기 두 번의 선방을 보여준 마르티네스 골키퍼는 현재 바로 상한가 걸려 있습니다. 브라질과 크로아티아의 맞대결. 당연히 브라질이 이길 줄 알았는데요. 승부차기 끝에 크로아티아가 사 강에 진출하였습니다. 이번 경기 정말 놀라운 선방을 보여준 리바코비치는 현재 상한가 장난 아닙니다. 아마 빅클럽에서 오퍼 엄청 올 것 같은데요. 그 외에도 기적적인 승리를 보여준 크로아티아 선수들은 현재 상한가 걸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브라질이 이길 줄 알았는데 참으로 충격적입니다. 이번 승부 예측은 브라질이 이긴다. 에, 구십 점 이 퍼센트 유저분들이 투표해 주셨는데요. 크로아티아 이긴다. 에, 승부 예측하신 구 점 팔 퍼센트 유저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역배 성공의 소수 선택 보너스 상자만 무려 아홉 개를 받습니다. 승리팀 예측 보상과 경기 내용 예측 보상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역배 진짜 보상 맛있겠네요. 이번 승부 예측 보상에서 한 피파 유저분께서 첼시 앰버서더 드로그바 팔 카 이조 천오백억을 먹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인생 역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